안녕하세요 여러분, The Shrouded Isle 간단한 게임 설명 드릴 거고요. 우선 얼굴을 치우고 오프닝부터 감상하시겠습니다. 자, 이 게임은 3년 후에 주님이 오실 때까지 열심히 죄인을 처단하면서 이러한 5가지 수치들을 바 오른쪽으로 유지하면서 3년을 지내시면 엔딩을 보는 간단한 게임입니다. 우선 게임 시스템에 대한 설명을 드릴 거고요. 이 5가지의 가문이 있고, 가문은 각자 만족, 중립, 불만족, 열성, 그리고 마이너스 100부터 플러스 100까지 이러한 호감도 비슷한 수치를 가지고 있어요. 우선 마을에서 할 수 있는 거는 편지는 올 때도 있고 안 올 때도 있고요. 선택지에 따라서 각자 능력치나 승인이 변경되게 됩니다. 가장 먼저 해야 할 행동은 조사를 하면 여기 있는 선행과 악행 중 한 가지가 밝혀지게 됩니다. 처음에 물음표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는 소문이 나고, 소문이 난 다음에는 이 소문이 얼마의 수치를 변경시키는지에 대한 정확한 설명이 나와요. 지금 이 고문은 순종을 올려주고 열정을 감소시키는 인물이지만 지금 상태에서는 이게 몇을 바꾸는지는 알 수 없어요. 조사를 하게 되면 이 성격에 대해서 정확하게 밝혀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나머지 가문에서도 조사를 하고 고문을 지명하고 다음 화면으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여기는 조사권이 없는데 승인이 불만족이기 때문에 조사권이 없습니다. 이런 식으로 악행이 드러나면 마이너스 10에서 마이너스 20, 마이너스 30 중에 하나가 밝혀지게 되고, 선행은 플러스 5, 플러스 10, 최대 플러스 15까지만 밝혀지게 됩니다.
자, 고문을 모두 임명했기 때문에 계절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계절은 3개의 달로 이루어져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4번의 계절을 지내게 되면 1년이 지나게 되고, 같은 행동으로 3년까지 지내게 되면 엔딩이 옵니다. 자, 여기 이 사람은 캐그니가 고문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무지함을 올려주고요. 2명을 선택하면 5, 5, 3명을 선택하면 3, 3, 3, 사람 수에 맞춰서 영향력이 떨어지게 됩니다. 우선 3명을 선택하고 이번 달을 시작할게요. 자, 이렇게 고문을 임명하게 되면 선행을 발견할 수 있는 확률이 있어요. 발견할 수도 있고 발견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죄는 밝혀지지 않았지만 정해진 수치만큼 수치가 변화합니다. 즉, 이 화면에 들어오기 전에 이 수치들을 잘 주의 깊게 보고 있었다면 이 죄가 얼마나 큰지 얼마나 작은지에 대해서 알아낼 수가 있어요. 자, 이것도 랜덤이었지만 궁금함을 밝혀냈고요. 여기서는 참회한다고 소문이 났네요. 그리고 이제 선택했던 가문들의 승인이 오르고 선택받지 못한 가문들의 승인이 떨어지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여기서 이제 불만족이 되면 조사권을 얻지 못하고 여기 가장 위에 있는 수치인 열성까지 올라가게 되면 조사권을 2개를 줍니다. 자, 빠르게 진행하면서 다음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모두 한 계절을 끝내고 나면 이렇게 누군가 한 명을 희생시켜야만 합니다. 희생시킬 때 가장 좋은 점은 이렇게 죄가 많은 사람을 희생시키는 게 가장 좋아요. 지금은 마이너스 20짜리 소죄밖에 밝히지 못했지만 마이너스 30짜리 대죄를 희생시키는 게 제일 좋습니다. 자, 이 사람이 열정에 대해 소죄를 갖고 있기 때문에 이 사람을 처형시키게 되면 열정이 오르게 됩니다. 지금 물음표로 되어 있지만 규율이 깎였다는 것으로 봐서 이 사람은 규율에 대한 선행을 갖고 있었다는 사람인 거를 알 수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 물음표를 빨리 없애는 것이 게임 진행에 유리하게 됩니다. 또한 블랙본 가문의 승인이 마이너스 50이 되는데 두 번 연속을 하면 마이너스 100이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가문 한번, 저 가문 한번, 이 가문 한번, <laughs> 저 가문 한번 이런 식으로 희생시켜주는 것이 좋고요. 이게 대죄를 밝히게 되면 대죄는 승인이 마이너스 30이에요. 다른 것들은 승인이 마이너스 50인데 대죄를 처형해야만 승인이 마이너스 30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게임에서 대죄를 찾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요소라고 할 수 있어요. 무지함을 돕거라. 야한. <clears throat> 자, 이 메시지에 대해 설명을 드릴게요. 우선 제가 열정이 바 왼쪽에 간 상태에서 계절을 마쳤기 때문에 이번 계절에서, 그러니까 여름에서 열정을 이 이상 수치로까지 올리지 못한다면 바로 게임 오버가 됩니다. 이거랑 마찬가지로 지금은 불만족이지만 불만족보다 더 낮은 단계에서 두 계절을 지내게 되면 게임 오버가 되고요. 게임 오버 조건은 이것밖에 없어요. 어떻게 보면 쉽다고도 할 수 있겠네요. 자, 그러면 어느 정도 설명을 다 드린 것 같네요. 마지막으로 야한 사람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이렇게 마우스를 올려보시면 방해하는 특성들 중에 어떤 특성들이 있는지 알 수 있거든요. 저기 있는 변태는 여기 규율의 <laughs> 변태라고 있죠. 저 야한 사람이 여기 변태인데 정확히 저는 이게 오역인지 아니면 원래 계시기 때문에 추상적으로 설명을 해주는 건지 그거는 잘 모르겠어요. 아무튼 저기 적혀있는 야한 사람이 여기 규율에서 말하는 변태고요. 그렇기 때문에 <clears throat> 변태를 찾기 위해선 이렇게 규율이 없는 사람들을 조사해 보시면 변태인지 아닌지 알 수 있습니다. 이 사람은 변태는 아니지만 소주를 갖고 있네요. 자, 이런 식으로 규율이 없는 운이 굉장히 좋은 경우예요. 이런 경우는 변태를 찾았기 때문에 변태를 데려가서 희생시켜 주시면 됩니다. 저거를 굳이 희생시킨다고 해서 게임에서 뭐 안 했다고 페널티를 주는 것도 아니고 했다고 보너스를 주는 것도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상황이 아마 엔딩에 영향을 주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총 7명의 죄인을 바치게 되면 엔딩이 바뀌는 걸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정확한 정보는 아니에요. 그리고 3년이 지났을 때 이 5가지 수치 중에 가장 낮은 수치를 통해서 또 엔딩이 나오는 걸로 알고 있고요. 이거는 저는 엔딩을 3개만 봤어요. 엔딩이 6개인데 그 중에 3개를 봤는데 그걸로 추측하건대 마지막에 지났을 때 가장 수치가 낮은 사람의 낮은 가문에 따른 엔딩이 나오고 그 이외에 여섯 아니 일곱 죄인을 모두 처형하게 되면 다른 엔딩이 나온다고 그렇게 추측을 하고 있어요. 아마 맞을 거예요. 아님 말고. 자, 여기까지 했으면 저는 모든 설명을 드린 것 같네요. 자, 여기서 Shrouded Isle, 아, 영어 발음 힘들어. Shrouded Isle 간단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게임 가격은 10,500원이고요. 스팀에서도 구매 가능합니다. 야. <laughs> 안녕히 계세요.